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창세기 3장 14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은 비옥하고 아담과 하와가 거주하기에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그들이 하나님과 분리된 독자적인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는 금령을 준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와는 미혹하는 뱀을 따랐고 아담은 아내를 따랐습니다. 이로써 여호와께서 주신 한계를 넘도록 하와를 미혹한 뱀, 이에 순응한 하와, 또 하와에게 순응한 아담에게 순차적으로 심판과 징계를 내리십니다. 14절에서 19절은 하나님의 심판적 선언입니다. 뱀에게는 영원한 패배를, 하와와 아담에게는 회복을 위한 징계를 선언하십니다. 뱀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은 뱀의 행위 중 중대성을 강조합니다. 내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라는 하나님의 선언은 뱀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동물보다 최악으로 저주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이는 뱀의 유혹에 말려들어 하나님을 대적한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 그들이 다스릴 자연계에서도 저주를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인간과 자연계의 조화로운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라 라는 것은 뱀의 패배에 대한 비유입니다. 뱀에게 지속될 확고한 패배는 여자의 자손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서로 결탁해서 창조주에게 거역했던 자들은 이제 서로 대적해서 싸우게 될 것입니다. 사탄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하는 인간이 자주적인 존재가 되어 그분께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고 사탄을 따르게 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므로 사탄의 계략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사탄이 인간을 유혹하는 방법은 직접적인 것과 충동질을 통한 간접적인 것입니다. 또한 하와를 유혹한 것처럼 인간의 기본 욕구를 이용하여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만듭니다. 하지만 결국 사탄은 패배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살도록 지속적으로 양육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여자의 후손을 계속 유혹할 것이지만 여자의 후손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사탄의 지배를 무의미하게 할 것입니다. 16절에서 19절은 땀과 해산, 일상이 고통이 된 삶에 대해서 말합니다. 여인에게는 해산의 수고가, 아담에게는 땅을 가는 노동의 고통이 주어집니다.
돕는 배필했던 관계는 주도권 다툼의 장이 되는 관계의 뒤틀림이 일어나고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며 인간의 수고를 비웃는 자연과의 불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땅을 경작하고 보살펴야 하는 아담이 아내의 말을 따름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담의 생업터인 땅을 저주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이 복주신 대로 물이 풍부하고 비옥했던 땅은 아담이 수고하는 대로 소산물을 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담에게 내려진 형벌은 노동 그 자체가 아니라 노동에 수반되는 곤경입니다. 땅이 저주를 받음으로 인해 사람이 경작한 대로 곡식이나 야채가 자라지 못하고 기대하지 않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어 노동이 고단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땅의 상태는 에덴 동산과 정반대의 상황입니다. 거기서는 땅을 경작하여 수고한 대로 수확을 거둬들일 수 있었으나 이제는 땅이 인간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므로써 수고를 더하게 되었습니다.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낸다라는 것은 자연계 자체도 저주를 받은 것으로 이해됩니다. 이 수고의 이면에는 인간이 여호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자연은 인간의 노고에 응답할 것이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해야 하는 일 그 자체는 죄에 대한 형벌이 아니지만 그 일에 수반되는 곤경과 좌절은 형벌입니다. 그러면 인간은 언제 그 형벌에서 해방될 수 있을까요? 인간이 흙으로 돌아감으로써 생존하는 동안에 겪었던 곤경과 좌절에서 해방될 것입니다. 20절에서 21절은 아담의 고백과 가죽옷의 비밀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를 하와라고 이름 지은 것은 아내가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름에 아담의 소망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는 심판 중에도 하나님의 약속, 여자의 후손을 믿기로 한 아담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무화과 나무 잎으로 부끄러움을 가리려 했던 인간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가죽을 얻으려면 짐승의 죽음, 즉 피 흘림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덮기 위해 무고한 생명을 대신 희생시켰습니다. 이 가죽옷은 에덴에서 쫓겨난 자녀들에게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자 훗날 우리 죄를 대신해 돌아가실 하나님의 어린 양의 그림자입니다. 22절에서 24절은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가 보입니다. 하나님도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문맥상 선악을 안다라는 것은 관념적인 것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에서 그분의 계명을 준수하며 아담과 하와가 깨달아 가야 하는 삶의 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여호와 하나님의 계명을 어김으로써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가 끊어짐과 동시에 그로 인해 초래된 상황을 경험적으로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죽옷을 입은 사람이 다음에 두 가지 행동을 하도록 사람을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셨습니다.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실 때 쓰였던 그 땅을 경작하기 위함입니다. 둘째 목적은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에는 내보내다 라는 동사보다 더 강력한 동사가 사용됩니다. 즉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기 위해 에덴 동산 동쪽에, 즉 에덴 동산 입구의 그룹들과 두루 도는 칼을 두르셨습니다. 후에 나타난 성막과 성전의 입구가 동쪽인 것을 고려하면 에덴 동산은 성소의 원형으로 이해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에덴 동쪽, 즉 가시덤불이 무성한 땅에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눈물이 앞을 가리고 수고의 떡이 쓰디쓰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을 보십시오. 주님께서 은혜의 가죽으로 우리를 덮으셨습니다. 고통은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있음을 알려주는 나침반입니다. 오늘 마주하는 삶의 가시를 불평하기보다 그 가시 사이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쫓아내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십자가라는 새로운 길을 닦고 계셨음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스스로를 가리려고 했던 무화과 나무 잎을 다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업적, 외모, 소유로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했으나 그것은 곧 말라버릴 허망한 것들이었습니다. 오직 주께서 어린 양의 피로 지어 입으신 은혜의 가죽옷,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만 의지하기 원합니다. 세상살이가 고단하여 눈물 지을 때마다 이 고통이 끝이 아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셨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영원한 생명의 옷을 입혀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